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오늘은 지금 바깥에만 안 보이지만 유리 얼굴은 여기 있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제가 방학을 했거든요. 근데 재미는 지금 유치원에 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할머니랑 같이 <laughs> 롯데마트 마트를 가고 있어요. 저기 저기 마트가 있어요. <laughs> 그럼 마트에 도착해서 봐요.
누나 그거 하지 말라 그랬지 너.
뿅! 여러분, 도착을 했어요. <laughs> 마트에 도착을 했는데요. 사람이 완전 많아요. 일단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laughs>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엘레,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서 일단 밥을 먹을 거예요. 점심밥. 할머니랑 재미가, 재미가 아직 방학을 안 했어요. 내일부터 유치원을 안 가서. <laughs> 그래서 오늘 왔습니다. 깔깔깔깔깔깔. 재미야? 미안해. <laughs> 이렇게 한번 인사해주고 갑시다. 자, 이쪽으로.
여보세요?
유리의 발. 유리의 발. 짠. 열심히 가고 있어요.
전화하는 것도 많아.
누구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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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자, 지금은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어? 나왔어 일어나. 어제 못하겠다가
제가 음료수 대가 있어요. 저기는 게임하는데 사람들이 게임을 하고 있네요. 짜란.
뭐?
<clears throat> 여기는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에요.
찍거나 말거나 이 양반아 가는 것만 해야지. 그러면 어? 돈으로 풀어주면은 그걸 계좌번호를 적어주면 그걸 막 해주면 그것도 없고 어떻게 안 가는 것도 뭐하고
여자 화장실. 짜라라라라라. 와우.
찍거나 말거나 십만 원 해야 되면 신랑한테 십만 원 가져온 거 아니었어?
마트. 엄청 오랜만에 마트 왔어요.
그럼 십만 원 하면 되지 뭘.
밥 먹으러 가야 돼서 지금 밥 먹는 데를 가고 있어요. 어디 가는지 잘 모르겠지만.
유, 유, 뾰. 와우. 이것 봐요. 완전 멋지죠? 어, 저기 커피숍이 있네요. 예. 카시트가 천지! 카시트 천지 발견. 어? 메이커도 있네요. 머리, 머리, 미용실. <laughs> 이거 그건데, 그 커피집, 그거. 어디까지 걸어가는지 모르겠는데, 할, 할머니를 따라가고 있어. 으, 더워. 점퍼를 벗었어요. 잠파. 어, 계단. 얼굴 없는, 이거 왠지 물안개 같은? 어, 여기는 얼굴 있는 정상적인 겁니다. 예, 저거 마네킹 생, 마네킹이 있으니까 왠지 그 신비 아파트 고스트볼의 탐, 고스트볼의 탐생인가 거기에 두 번째 이야기에서 각기가 생각난대요. 으, 저 그 완전 무서웠어요. 으, 무서워 무서워. 신발장 신발 파는데 으, 또 없는. 아, 이거 상 어, 상체가 없어. 열심히 올라갑니다. 끝이 없어. 에스컬레이터. 뾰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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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 뽀빠삐뽀. 그러면 여러분 밥 먹는 아무나 밥 먹는데 도착해서 볼게요.
짜장면 먹을까?
뾰. 자, 여러분 도착했어요. 근데 엄청 많아요. 뭐 먹지? 여기는 두기고 엄청 엄청 많거든요. 지금 음, 샤브샤브? 음, 오,
떡볶이.
엄청 별게 별게 많네요.
베트남 쌀국수 이거 홍짜장.
홍짜장 말고.
홍짜장 먹어.
홍짜장 싫어. 난 짜장면 싫어.
그러면 없어.
몰라.
여기 국수야, 저기는 국수.
그러면 저기, 저기 끝에
그러면 안 와. 빨리 먹어야 돼. 냄새
자리 없, 자리 있잖아.
싫어. 이런 말로 먹어. 할머니 고기 별로 안 좋아해.
그래. 결국은 짜장면으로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미리 시키고 갈게요.
짜장 말고
계란, 짜장면, 짬뽕, 홍짜장,
해물 쟁반짜장? 해물 쟁반짜장 먹어? 그냥 그냥 짜장 먹자. 그냥 짜장에다가 저거 먹자.
홍짜장, 홍짬뽕, 해물짜장, 해산물 볶음밥.
야, 이거 찹쌀 탕수육 먹자. 홍탕수육.
오, 완전 많아.
야, 찹쌀 탕수육 하나. 가서 저거 쪼개서 대줘.
찹쌀탕수육, 홍탕수육. 홍탕수육은 왠지 매워 보여.
매콤 매콤달콤해야 돼.
음.
이거는 쫄깃쫄깃해.
이거는 깐풍기, 애플망고 크림 새우.
다 매워. 다 매워.
그러면 저희는 이거와 음, 요거. 네, 가겠습니다. 음, 쇼.
짜장.
크하하하하하.
찹쌀 탕수육 하나 하고요. 찹쌀 탕수육.
탕수육 소자.
예, 예. 소자 하나 하고 짜장면 곱빼기.
짜장 곱빼기 하나, 탕수육 소자 하나요?
음.
음, 매운 게 엄청 많아.
탕수육 소자가 있어. 탕수육이 소자가 어딨어? 다음에 찹쌀 탕수육 소자. 어, 안 돼.
홍짜장 집에 왔습니다. 컵과 물, 이건 다 아시겠죠? 삐뿌루 삐뿌루 삐뽀 삐뽀비 삐뿌루 삐뽀 삐뽀 삐뽀비. 음식 나와라. 얍! 여러분 아직 그, 그 음식이 나와 안 나왔는데 이 반찬들이랑 젓가락 짜란. 짜란, 물 있죠? 짜란, 물 없죠? 얘를 한번 돌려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슈르르르르르르르르르 슈르르르르르르. 어때요? <laughs> 아주 티가 많이 나지만. 그럼 얘가 제가, 제가 얘를 한번 살아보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야, 짠! 사라졌죠? 할머니 손밖에 없죠? 다시, 야, 짠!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 다시 그럼 얘는 여기 다시 꽂아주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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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릴게요. 음식 나오면 진짜로 하겠습니다. 뿅! 놔뒀습니다. 야! 와, 비주얼. 나왔습니다. 탕수육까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탕수육. 오, 탕수육이 삼천 원 쌓여 있어요.
엄마야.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음,
맛있지?
음, 맛있다.
그 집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우리 앞에 집 있잖아.
음, 음, 맛있는데 뜨거워.
짜장면 집. 그거 천천히 먹어. 안 잘라도 되지? 응?
음!
그래.
짜장면은 과연? 근데 짜장면 면발이 원래 거랑 달라요. 음! 자, 얘를 이렇게 올려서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여러분, 근데 저희가 너무 먹기만 하는 것 같아서 일단 잘 먹으면은 올게요. 뿅. 아, 여러분 드디어 다 먹었어요. 어, 배불러요. 어, 이제 배도 빵빵하게 채웠으니까 이제 저희는 옷을 바꾸고 집에 갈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